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마켓 타이밍을 하지 마라. 아, 다시 말하면 주식 시장을 예측을 해서 샀다 팔았다 하는 행위를 하지 말라는 거죠. 펀더멘탈이 좋은 회사나 아니면 좋은 펀드를 골라서 또 분산해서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노후 준비가 된다, 그런 말씀 드린 바가 있는데요. 어, 왜 오늘 그 말씀을 드리냐면 좀 약간 연장선상에서요. 어, 조금 더 보충해서 들으면 좋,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 주식시장이 좀 많이 오르죠? 왜 그런가요? 미국에서 이자율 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그 시진핑과 어, 트럼프가 어, 저녁을 같이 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미국, 중국, 미국하고 중국하고 그런 어, 무역 전쟁이 있죠. 어, 그 때문에 주식 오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불과 일주일 전 아니면 열흘 전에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죠? 어, 그 미국하고 중국 때문에 어, 시장이 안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그 어드바이스가 아마 이런 거였을 겁니다. 시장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주식을 좀 팔아서 어, 이 현금 부분을 좀 늘려라. 그런 거 많이 들으셨죠? 어, 저도 라디오에서 그런 어, 어드바이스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마켓 타이밍이죠. 어, 근데 지금 와서 물론 내일 주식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거를 알려고 하는 게 어, 투자와 도박의 차이죠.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을 아, 앞으로 어, 일주일 동안 주식이 안 좋을 거야. 그래서 나는 현차를 늘리고 또 어, 좋을 것 같으면 현차를 또, 또 줄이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fully invested라는 말을 합니다. 항상 투자가 돼 있어라. 그러니까 현차를, 현금 부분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게 아니죠. 항상 투자가 돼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항상 투자하는데 어떤 돈으로 투자하느냐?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여유 자금으로 하는 거죠. 월급의 십 퍼센트 아니면 내 용돈 아니면, 어, 특별히, 어, 소비하지 않아도 되는 거를 아껴서 투자하는 겁니다. 오늘, 어, 한 가지 제가 단어 말씀드렸죠. Fully invested라는 겁니다. 항상 투자가 돼 있어라. 왜냐하면 내 여유 자금이기 때문에 당장 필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내가 주식에 투자하거나 펀드에 투자하는 이유는 당연하죠. 노후 준비입니다. 오랫동안 갖고 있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